하나님 말씀 봅니다. 로마서 12장 14절 말씀부터 봅니다. 로마서 12장 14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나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또 다시 오지 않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귀한 일들 잘 감당하며 영광스러운 하루의 삶이 되게 부탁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주어진 시간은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다시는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제 이번 주간만 살고 다음 주간 끝이라고 생각하면 이 한 주간 주어진 시간이 어떨까요? 그냥 에이, 이런 건 저런 건 아무 생각 없이 살까요? 아니면 이제 내가 며칠 남지 않았다 인생의 삶을 정리하기 위해서 오늘 1분 1초도 아끼고 그것을 위해서 뛰어다니지 않겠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내가 얼마 안 남았다는 그 시간 속에서 사람들은 그 정말 중요한 걸 아는 거예요. 오늘도 하루를 살면서 아유, 내가 앞으로 100년을 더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오늘 하루, 이거는 내가 다음 주에 내 인생 끝나서 나에게 주어진 하루나 앞으로 10년을 더 살고 있으면서 내게 주어진 하루는 똑같이 나에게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야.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그냥 엉벙덩벙 아무것도 아닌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오늘 주신 오늘 일 하루를 잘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만 알고 사십시오.
우리의 최고의 목표가 천국 가는 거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의 목적은 뭐냐?
아멘.
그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예요. 그게 아마 우리가 인생의 삶 속에 내가 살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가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하나님과 함께 하나가 되어 여러분 그 나라를 위해 세워가는 그런 삶이 오늘도 우리의 삶이 된다면, 오늘 우리가 다른 동물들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내 인생의 삶의 목적이 아니에요.
아멘.
개를 보십시오.
아멘.
하루 종일 개의 생각은 뭐예요? 무엇을 먹을까 외에는 관심이 없어요. 근데 개만입니까? 이 땅의 모든 동물이 다 똑같습니다. 그거 외에는 아무 생각. 근데 이제 그러다가 배가 부릅니다. 아무것도 안 해요. 배가 부르면 아무것도 안 하죠. 그게 동물이야. 근데 인간은 배가 불러도 어떻습니까? 무엇인가 일을 쌓아놓기 위해 추구를 합니다. 그건 이제 그 차이점인데, 근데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다 분명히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오늘도 여러분의 직장에서 일을 하든 사업장에서 일을 하든 내 가정에서 일을 하든 무엇이든지 간에 최고의 목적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아멘.
오늘도 그렇다면 오늘 주어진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의 삶 속에 굉장히 가치 있어요. 근데 그러면 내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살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을 얘기합니다. 거기에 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규칙이 있다는 거죠.
아멘.
규칙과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규칙과 원칙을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마귀가 시키고 마귀가 주었던, 그러니까 내가 이미 타락되어져서 마귀가 종되었던 그런 삶의 규칙과 원칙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성경에 보면 탕자가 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 부잣집의 아들이에요. 근데 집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세상 표현으로 말하면 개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집에 들어오니까 어때요? 인생 평안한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품 떠나서 세상에 있는 생각 가지고 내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인생은 어떠냐라고 말하면 지금 탕자처럼 개고생하고 사는 거예요. 예수 믿고 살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아들이 집 나갔다고 해서 아버지의 아들이 아닌 건 아니에요. 아버지의 아들이죠. 그럼에도. 그렇지만 돼지 새끼가 먹는 기업 열매도 못 먹으면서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하는 것은 아버지 앞에 돌아온 것밖에 없어요. 아버지를 떠났을 때는 고생이었지만 더 돌아오니까 여러분 그 아들에게 여러분들이요 송아지를 잡고 단치를 풍요를 하고 금가락지를 끼우고 새 옷을 입히고 다 바꿔지는 거예요, 인생이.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주어진 하루의 인생의 삶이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서 아이고 마귀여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탕자처럼 세상의 방법을 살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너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삶의 규칙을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그렇게 살아? 이런 것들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냐? 아, 하나님의 규칙과 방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세상에서 사는 방법에 의한 것이 훨씬 더 믿는 것 같고 그게 합당한 것 같고 그러니까 하나님 규칙과 그걸 다 갖다 던져버리고 탕자처럼 그러고 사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삶의 규칙과 방법을 잘 알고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방법대로 살아주십시오.
아멘.
그게 첫째 뭘 얘기하냐면 너희가 이 땅의 삶을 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싸우고 싸우는 생존 경쟁의 삶의 세상에 삽니다. 그러면 싸움에서는 이겨야 돼, 져야 돼.
<laughs>
싸움은 이겨야 돼, 져야 돼.
이겨야 돼.
그렇죠. 이겨야 되는 거예요. 싸움에서는 이겨야 돼요. 근데 어떻게 싸울 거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싸워서는 이겨야 돼. 그런데 이기는데 어떻게 싸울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싸우는 방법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뭘로 이겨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그러면 한번 물어봅시다.
아멘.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laughs> 있습니다.
대답을 못해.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여러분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한 대 나 때렸어. 그러면 내 마음에 두 대를 때려야 속이 풀릴 것 같아. 그러면 이게 세상의 방법이에요. 억울하죠.
아멘.
한 대 맞고 나 한 대 안 때리면 두 대 안 때리면 화가 안 풀리는 거예요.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려야 되는 게 우리 성격이에요. 근데 여러분의 요즘에도 제가 그런 나쁜 습관 얘기했죠. 나쁜 습관이 내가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려야 되고
아멘.
이렇게 되는 거. 이 나쁜 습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있어서는 여러분 결코 못 이긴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겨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는 선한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있다 보니까 우리는 이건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런 것들 때문에 아주 악한 독종 마음을 먹고선 한 대 패면 두 대 패고 두 대 패면 네 대 패고 막 이렇게 가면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못해요. 이렇게 하다가 보면 마음이 약해져. 그러니까 우리는 지는 거야. 무조건 지게 돼 있어. 근데 오늘 성경이 뭔 얘기하면 너희가 이 땅에서 싸울 때 악한 것이 이 싸움 속에서 올 때 그 선으로 이겨라. 특별히 악한 것이 올 때는 뭘로 이겨라?
아멘. 선으로.
선으로 이겨라.
아멘.
그러면 우리가 볼 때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을까라고 하는 문제예요. 우리가 선으로 악을 대하면 꼭 바보 같아, 안 바보 같아?
바보같이.
내 마음이 용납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앉아 생각할 때 어떻게 선으로 악을 이겨? 악을 항상 악으로 치지. 근데요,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요, 온전한 승리는 선으로 악을 이겼을 때만 그게 온전하게 나와요.
아멘. 아멘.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제가 좀 전에 이런 얘기했어요. 우리는 목적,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영원한 세상이지 잠깐 사는 이 세상이 아니에요.
아멘. 아멘.
이 땅에서 잠깐 사는 거, 여러분 잠깐이잖아. 지금 여러분 여기 저 거의 다 연세 드신 분들인데 여러분 인생 이팔청춘 엊그제였죠. 이제 얼마 남았어요? 우리 진해로 권사님 얼마나 남았어? 한 100, 200년 살겠어요?
하나님 아멘.
아마 여러분이 생각해봐도 얼마 남지 않을 것 같아요. 다 마찬가지야. 이 땅은요, 딱 이렇게 태어나서 정해진 시간 속에서, 정해놓은 시간 속에서 하는 거예요. 그게 아주 짧아요. 그 정해진 시간 다음에 우리가 영원한 세상이 있어. 영원한 세상이 있어. 이것을 위한 삶인데 그것을 위해서 너희가 어떤 자가 되느냐라고 말하면 너희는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걸 뭘로 이기게 되냐면 악을 선으로 이겨라.
아멘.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한 사람들에서 죽이려니까 돌에 맞아 순교당합니다. 우리가 보니까 불쌍해 안 불쌍해? 불쌍해 안 불쌍해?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봐야 여러분 잘 아십시오.
불쌍하지.
진짜 편한 사람은 죽은 사람 편한 거지 살아있는 사람 편한 거 아니에요. 우리 살아있는 사람은요 항상 걱정, 근심, 염려에 묻혀 살아요. 안 그렇습니까? 모두가 그래. 근데요 사실은요 할 일 다 하고 죽은 사람은 자기 본연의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진짜 편안해. 장사 지내는 사람들이 막 불쌍하다 그러죠. 불쌍한 내가 불쌍한 게 아니라 죽은 불쌍한 게 아니라 살아있는 너희들이 불쌍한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러면서도 계속 장래부터 뭐 별의별 걱정, 근심 다 하고 살아야 돼. 이게 쉬지도 않고 있어요. 이거는요 잘 살거나 못 살거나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요 전부 다 이 고난을 안고 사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는요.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뭘로 이기라 라고 말하면 악을 뭘로 이겨라?
선으로.
선으로 이겨라.
아멘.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지나간 얘기지만 역사 드라마 중에서 옛날 야인시대라는 거, 그런 저기 그 뭐 거기에 김두한 나오고 뭐 시라소니 나오고 이정재 나오고, 그게 이제 실자 얘기인데 옛날에 우리나라 이제 6.25 전쟁 끝나고 6.25 동란 끝나고 그 박정희 정권 시절 그 시절에 있으만 지나고 그 사이에 자유당 시대와 그 사이에 있었던 그때는 이제 주먹세계가 거의 휘어잡았을 때의 이야기예요. 거기에 보면 이정재라는 사람이 나와. 그리고 시라소니라는 사람, 이성순이라는 사람인데 우리나라에서 싸움에서는 시라소니를 이긴 사람이 없어요. 만주를 휩쓸고 평양을 휩쓸고 남한까지 다 휩쓸고. 그러니까 시라소니하고 그 이성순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이정재라는 사람은 그냥 깡패. 그래서 자기가 국회의원 되려고 별짓을 다 합니다. 그 자유당에다가 아주 아주 못된 짓은 그거 한번 해달라고 그 짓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그 사람은 깡패로 물려가지고 끝내는 사형을 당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 주위에 있던 사람이 다 사형을 같이 다 당해요. 다 이제 그냥 깡패들 오세요. 머리부터 다 죽여버리죠. 박정희 대통령 시대 때. 그때 그를 이제 뭐 다 옛날 깡패짓 했으니까 잘못한 게 많잖아요. 그때에 한번 그 시라소니 린치 사건이 있어서 시라소니가 와서 이렇게 증언을 해요. 그 나중에 시라소니가요 예수 믿고 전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사람이 전도사 돼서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이정재 씨 면회를 왔어요. 면회가 아니라 재판 저기 이렇게 조사하는데, 왜? 당신이 옛날에 리치 사건 당했으니까 당신이 이 사람이 시켰다 그런 것만 알면 그냥 그걸 뒤집어서 죽이려고 했던 거죠. 그때 딱 들어올 때 히라소니가 그 싸움 유명한 우리나라의 히라소니가 뜨면 김두한이도 그랬고 이정재도 그랬고 우리나라의 주먹계가 감히 히라소니 앞에서 싸워서 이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그가 예수를 믿고 그 부인 예수 믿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예수 믿고 신실. 근데 그렇게 인생을 살았던 그가 성경책 들고 와요. 이정재 앞에. 그러면서 이제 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 그런 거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는데 나중에 나가면서 그 얘기가 참 지금도 그 옛날 오래전 얘기인데 그런 얘기를 해요. 정재야, 어? 동생이죠. 너 이 다음에 여기 나오면 예수 믿으라. 인생 보니까 별거 아니야. 나 그렇게 싸움 잘해가지고 세상에 휘젓고 살았는데 다 부질없는 짓이야. 나와서 예수 믿고 하나님 믿고 천국 가라 그러더라고. 야, 멋진 사람 사나이 중에 사나이예요. 누구한테 꿀리죠? 근데 살아보니까 너 그렇게 살아서 너 형장이 있을 때잖아. 세상에 이득관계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봤자 근데 형장에 있을 때가 비참하게 인생 끝나잖아. 이제 그렇게 살지 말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 내가 해보니까 전부 다 인생이 그렇게 살라고 그렇게 정말 부질없는 짓이야. 여러분, 세상에 한 대 맞고 두 대 때린다고? 아니야. 뭘로 이겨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이길 수 있는 건요, 선입니다.
아멘.
악은요, 악을 더 크게 합니다.
아멘.
내가 한 대 맞았다고 두 대 때리면요, 그 사람은요, 안 억울해요? 두 대 맞은 것이요, 성질이 되니까 네 대 때리는 거예요. 그러나 여덟 대 때려요. 그냥 악은 악을 만들게 돼 있어. 그래서 성경에 얘기하면서 너희가 이 땅의 인생에 살면서 뭘 얘기하냐면 악을 뭘로 갚지 마라?
아멘.
악으로 하지 말고 뭘로 이겨라?
아멘. 선으로.
선으로 이겨라.
아멘.
여러분, 누가 나 욕하거든 열마디 하지 말아요. 그냥 한번 욕먹고 그러고서요.
아멘. 아멘.
미안해, 내가 이런 말이 이렇질 않지만 우리 이한옥 권사가 오세환 목사를 막 뭐라 그랬어. 그러면 같이 그래가지고 뒤에서 참 욕하지 말고 그냥 이한옥 권사 칭찬하고 축복하는 얘기나 많이 해줘요.
아멘. 아멘.
왠지 알아요?
인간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 그러나 그러고 나면요, 나중에 막 이하로 고사가 나 막 욕했다고 쳐. 그 옆에 있는 사람이 그러는 거야. 야, 넌 그렇게 욕하는데 저 사람은 너 막 계속 칭찬하고 너 그런 거 얘기하고 좋은 것만 얘기하더라. 쪽팔려 안 쪽팔려? 여러분, 그렇게 돼서 그게 끝나는 거야. 근데 같이 욕해보세요.
아멘.
여러분 인생의 삶 속에 맨날 싸움은 다 그거예요. 자기 감정 때문에 그렇게 싸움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뭘 해야 되냐면 오늘 두 번째 삶의 목표에 대해서 얘기한 건 너는 서로 믿음을 하나를 어떤 일인지 하나가 돼야 돼. 분열이 되면요 늘 싸움이에요. 교회도 분열되면요 콩가루 집안입니다.
아멘. 아멘.
집안도 분열되면 다 망하게 돼 있어.
아멘.
나라도 분열되면 망하고 가정도 분열되면 아무것도 안 되고 교회도 분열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악한 영들이 오면 뭐 하는 거냐면 분열을 시킵니다.
아멘.
교회의 쉬운 얘기로 악한 사단에서 판을 치면요 전부 다 마음이 갈라져가지고 만나기만 하면 싸움질하는 거예요. 분열이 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내가 내 인생을 살면서 한 공동체, 어제 제가 공동체에서 어떤 일이든 분열이 되면 안 돼요.
아멘.
꼭 하나가 돼야 돼.
아멘.
하나가 일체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체가 되는 건 외적인 모습이 아니에요. 중심의 모습이 다 같이 한 마음이 돼야 돼요.
아멘.
여러분 진리의기둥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죠.
아멘.
여러분 애들부터 어른까지 목사까지 모두가 뭐냐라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한 마음이 돼야 돼요.
아멘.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모습은 아니에요. 막 인간적인 모습 가지고 저거 꼴보기 싫고 저거 꼴보기 싫고 맨날 이런 것들이요. 그럼 뭐가 돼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예수 믿으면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막고 있는 사람.
아멘. 아멘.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
아멘.
하나님은 그 생명을 버려서 인간을 구원하려고 하나님 교회 세웠는데 구원받는 우리들이 뭐 하느냐? 마귀 합잡이 노릇하고 앉았는 거야 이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분열된 삶을 살려고 하지만 이게 여러분 집사, 권사, 장로, 목사가 돼서도 지금 뭐 하는 건지 알아요?
아멘.
이건 하나님 나라를 부시는 사람.
아멘. 아멘.
하나님 대적한다고 뭐 예수 믿는 사람 뭐 핍박만 하는 거 안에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교회를 분열시키는 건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 대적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나중에 요한계시록 보십시오. 하나님 대적하는 자가 얼마나 무서운 형벌이 있는지.
아멘.
아, 지금 내가 뭐 내 돈 가지고 편하게 먹고 살고 내가 떵떵거리고 살 수 있어. 여러분, 마귀는 이거나 먹고 마약하고 똑같아요. 조금 쾌락 즐기고 이러고 있어. 여러분, 어느 순간에 내 생명이 다 끝난대요.
아멘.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팔 부는 순간에 그 모든 것들이 그냥 내 앞에 닥쳐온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분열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을 살면서 내가 이것을 하는 것을 인하여 분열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내 가정에 분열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내 교회에 분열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 나라에 분열될 거냐 안 될 거냐, 이걸 생각하고 하라는 거죠.
아멘. 아멘.
마지막 하나가 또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너희가 이 땅에 살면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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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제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러니까 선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 아니에요.
아멘.
선을 해도 이게 뭐가 돼야 돼요?
화목.
화목이 돼야 돼요.
아멘.
선을 하는데 화목이 안 되면 그 선이요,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은요, 공동체라고 하는 하나님의 원리에 의해서 구성이 돼 있어요. 우리 몸도 하나의 공동체가 돼야 돼요. 여러분, 내 몸에서 선하기만 했다고 그래서 내 몸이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화목해져야 돼. 온 몸이 화목해져야 돼. 그러면 그것이 뭐가 되느냐면 그것이 축복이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제 몇 가지 정리했어요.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되고, 그 다음에 분열시키는 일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죠.
여러분이 말할 때나 행동할 때나 항상 알으셔야 돼요.
아멘.
분열시키는 일을 한다 그러면요, 과감하게 버리세요.
아멘.
내가 이거 말하면서 가정이 분열된다. 지난번에 어떤 분이 나한테 전화했어요. 우리 집에 엄마가 그러고 딸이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막 싸운다는 거예요. 분열시키는 거예요. 그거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가정이 맨날 쌈박질이야. 교회도 하나님께서 중심으로 보시기 때문에 분열시키는 일을 절대로, 나로 인하여서 이렇게 흩어지는 거. 그래서 마귀가 하는 짓들이에요. 분열시키는 거.
아멘.
그러니까 그 분열시키는 걸 하지 말고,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선을 행하든 무엇을 행하든 화목해지는데 그 삶의 목적이 되어 있어요. 오늘 내가 선한 일을 하는데 그것이 분열을 시키고, 또 선한 일을 하지만 그것이 사람들로 하여금 어때요?
분노케 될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안 돼. 그것이 뭐가 되냐면 화목하게 돼.
아멘.
그래서 언제나 내가 가서 이런 거 있죠. 어떤 사람이 가면 그 자체가 참 화목해져. 근데 어떤 사람이 가면 똑같이 뭐 선한 일을 해 말해도 근데 거기가 뭐가 돼요? 자꾸 불화가 생겨요. 이렇게. 요게요. 마귀가 광명한 천사처럼 뒤집어 써서 와서 하는 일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선한 것처럼 보이는데 결과가 그렇지가 않아. 그래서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은 더불어 뭐가 돼야 돼?
화목해.
결과를 딱 봐요. 결과를 대면서 딱 보는데 화목하게 되네. 그러면 이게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이야. 근데 하긴 선하게 했어.
아멘.
아, 그렇게요! 라고 했어. 그래서 안 했어. 근데 그게 뭐예요? 막 불화가 되는 거야.
분열되네.
안 돼요. 그렇다고 죄를 행해서 죄는 행하면 불화가 돼.
아멘.
그러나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럴 수 있어요. 사람들 앞에 막 이런 게 있죠. 상대방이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막 찍어.
그러면 안 돼.
상대방을 막 찍어요.
그러면 안 돼. 귀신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불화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제가 여러분 기도문 보내주다 보니까 매일 쓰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하면 오자가 나올 때가 있잖아. 그쵸? 아마 이 때문에 요즘은 몇 번씩 확인을 하고 그러던지 엊그저께도 오자가 하나가 나오다 내가 하다 보니까 한번 나한테 어떤 분이 나한테 그런 문자를 보내서 자기 딴에는 저기 목사님 그런 거 하는데 오자가 나서 쪽팔리고 창피해서
응. <laughs> 주여.
나한테 그렇게 문자를 보내더라. 야, 나 그거 보고 충격을 받았어.
악하네. 악하네, 악해.
쪽팔리고 창피해서 누구한테 줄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 그 내가 그분한테 문자 보내서 죄송하다고. 나 당신의 마음에 눈에 맞지 못한 목사가 되고 오자가 생겨서 참 죄송하다고. 그러나 한 가지 열심히 했는데 그것이 자네 눈에 그렇다고 그러면 그분은 항상 저에게 그런 것만 찍어내.
불행이네.
그렇게 해도 제가 그래서 죄송하다고. 그랬더니 난 솔직하게 당신 나 때문에 상처, 내가 오차는 것 때문에 상처 입었으니까. 그래서 그러시냐고 죄송한데 그러나 내가 한 건 나는 최선을 다하려고 그랬던 건데 어쨌든 죄송하다고. 근데 나중에 또 그런 문자를 왔어. 나를 비꼬세요? 비꼬는 게 아니고 진짜 그렇다고. 내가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내가 해야 될 것을 때려치고 마귀는 어떻게든지 그렇게 하려고 그러겠죠.
아멘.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저는 제가 거기에 반응하면 부정을 시키는 거라 생각을 해요. 인간적으로는 아니 그 사람한테 안 보내주면 되지.
아멘.
그런 인간을 받을 필요가 뭐 그렇게 생각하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멘.
그래, 어쩌나서 나 때문에 당신 실수했으니까 마음이 실망했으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조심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해 볼게요. 여러분, 그러고 나면 그 싸움은 거기서 끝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정리할 시간이 좀 길어졌네요. 우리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는 선으로 악을 이기고, 두 번째는 뭐하고?
아멘. 화목해야 돼.
예, 두 번째는 여러분 그래요, 갈라지게 하지 마시고, 세 번째는 선으로 화목하셔야 돼요.
분열시키지. 화목해.
화목하셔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하고 오늘 이 아침에 주신 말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알게 해주신 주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찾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